성폭행을 당했다는 말을 들은 아버지가 가해자로 지목된 10대 소년을 흉기로 찔러 숨지게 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성폭행이 있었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강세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늦은 밤 행인들이 오가는 대로변에서 40대 남성과 10대 소년이 말다툼을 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40대 남성이 10대 소년을 흉기로 찌르고 달아납니다. 흉기에 찔린 19살 김모 군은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부모님이 와서 여기 알바를 끝냈대요. 근데 그 후에 아버지가 와갖고 발을 찔렀어요. 그리고 발에 이제 도망가다가 여기 핏자국 받듯이.
딸이 성폭행을 당했다는 말에 격분한 아버지가 가해자로 지목된 김군을 살해한 것입니다. 아버지 박 씨는 딸의 휴대전화에서 김군과 성관계를 연상시키는 대화 내용을 발견하고 딸을 추궁한 끝에 김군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말을 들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엄마가 먼저 나무라는 과정에서 피해자와 언쟁이 좀 다소 있은 것 같습니다. 그걸 본 피의자가 흉기를 가지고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박 씨는 사건 현장을 벗어났다가 1시간 뒤 경찰서를 찾아 자수했습니다. 경찰은 실제 성폭행이 있었는지 조사하고 있지만 상대방인 김군이 숨져 사실 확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MBN.